사실 어제의 그 CPI 발표는 막 드디어 뭐가 나, 나왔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시장 반응도 뜨끈미지근했잖아요. 잠깐 뭐, 어, 서, 어, 그 프리, 어, 프리시장에서 움찔 잠깐 하고 넘어갔는데 그 이유가 그냥 어차피 이 방향은 다 알고 있었어요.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 어. 근데 그게 확인되는 과정, 음. 그리고 그 확인되면서 연준과 시장과 그리고 실제 물가의 눈높이가 비슷해지면서 서로 이제 괴리감도 줄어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물가의 방향과 레벨 이런 것들에 대한 시장과 연준 그리고 실제 경제에서의 그 하나의 뭐 타협, 통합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뤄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어, 시장이 너무 기대를 했다가 뭐 토한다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자, 그런 거 많이 줄어들었어. 그래서 CPI 영향력은 오히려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왜? 거의 방향 결정 났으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되돌리기 쉽지 않다. 음. 오늘 새벽이죠.
그러, 그러면.
오늘 새벽에 미국 CPI 발표됐습니다. 아, 발표됐고, 어, 무슨 사전 유출이 된 거 아닐까, 아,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측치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부합 정도가 아니고 똑같이 나왔죠. 똑같이 나와가지고 뭐, 뭐 불러주고 자시고 할 그것도 없이 일단은 뭐 중요한 이제 헤드라인, 어, 전년 대비는 육 점 사오, 그래 육 점 사오인데 이제 그냥 보통, 음, 그냥 반올림해서 육 점 오라고 하더라, 어, 이게 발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전년 대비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전월 대비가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가 나와서 그 지금 전월 대비로는 이제 작년 칠월 뭐 십이월에는 전월 대비는 거의 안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칠월부터는 그 사실 인플레가 이제 사실 거의 이제 꺾여 있었고 십일월, 십이월부터는 이제 마이너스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레벨 자체는 뭐 그래도 육 점 사오가 작은 겁니까? 라고 하면 그거 아니, 그거는 뭐 작은 건 아니다. 여전히 높은 레벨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지만 앞으로의 방향은 이제 아래쪽이다. 아, 아래쪽인 게 확인이 됐죠. 그러니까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이번이 처음 확인됐으면 난리 났겠지. 그러니까 이, 좀 더 확인이 됐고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일단은 유럽, 그 유럽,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 사실 미국이 아니고 지금 유럽이잖아요. 지금 유럽이 그래도 두 달 연속 빠지고 있습니다. 두 달 연속 빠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 씨피아이를 삼 개월 정도 선행한다는 그 중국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가 마이너스로 접어든 지 좀 됐죠. 어, 그러니까 사실 이 정도는 컨센이 처음에 칠 점 일이었다가 육 점 오까지 내려왔는데도 거기 딱 부합을 한 겁니다. 어, 이거는 음, 좋게 보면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시장에 기대가 있고 물가가 이 정도로 빠질 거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안 빠지거나 하면 막 충격받고 막 그리고 연준이 더 올릴까 봐 기겁을 해가지고 막 지난 오월 CPI 나왔고 막 그럴 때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연준의 예측과 시장의 예측과 실제 그 물가치가 거의 예, 괴리가 없어졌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지. 딱 맞아 떨어지는 건데, 그리고 이게 보면은 연준 전망만 놓고, 그러니까 연준이 일단 보수적으로 잡았잖아요. 연준 전망만 놓고 봐도 코어 피씨 그 피씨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그 연준 전망은 영 점 이오, 그러니까 전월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오를 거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영 점 이오로 올라도 그 내년 정도 되면 그러니까 한 달에 영 점 이오 오르는 거잖아요. 한 달에 영 점 이오. 네, 아유, 박장님 감사드립니다. 어, 한 달에 영 점 이오니까 이게 일 년이면 뭐 대충 크게 잡아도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내년 한 유월 정도, 어, 아니 올해 유월 정도가 되면, 그러니까 이미 십일월부터 마이너스로 꺾였으니까 이게 그냥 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든지 아니면 영 점 이오씩 전월 대비 상승을 해도 전년 대비로 치면 유월 달에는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올해 한 유월 정도가 되면 지금 좀 좋게 보면, 어, 뭐 좋게 본 것도 아니고 연준 전망을 그대로 그냥, 어, 오케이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이 점 이 퍼센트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사실 이제 금리 올리고 하는 거 쉽지, 예, 더 이상 이 수준에서 더 올리는 거 쉽지 않다, 아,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지금 당장 지금 일월인데 유-, 다섯 달만 지나봐요. 이 점 일 퍼센트가 찍힐 수도 있고, 그리고 최근 것만 놓고 보면 일 점 팔도 가능하다는 거죠. 하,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물론 뭐 이렇게 아, 너는 원래 예, 좋게 보잖아 라고 얘기할 수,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물가가 좀 빨리 내려갈 거라고 계속 얘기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반, 반대 의견들을 좀 찾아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게 서비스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예, 서비스는 서비스는 이게 이제 다른 것들은 이제 특히 이제 에너지는 겁나게 빠지고 있는데 이제 얘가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흔히 뭐라고 합니까? 네, 공급 발행은 끝나고 서비스 이 딱딱한 한 번 올라가면 안 내려오는 것들이 물가가 이제 그 인플레가 딱딱해져 가지고 잘 안 내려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마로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요거, 요거 이 파란 것도 한번 뜯어보자는 거죠. 파란 것도 한번 뜯어봅시다. 그러면 일단은 비관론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비관, 여기 초록색이 뭡니까? 이게 에, 에, 주황색이 서비스죠. 주황색이 서비스고 파란색이 그냥 재화입니다. 재화는 빠르게 튀었다가 이게 재화 안에는 뭐 아이패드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그 그 이건 그냥 재화하고 다 치면 되네. 이거, 이거는 페-, 푸드가 빠진 거예요. 푸드하고 오일이 빠진 거는 재화는 금방 빠지는데 하다못해 테슬라도 인하했죠. 어, 그렇게 된 건데 서비스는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물가가 내려가다가 금방 옆으로 누울 것이다라는 게 이제 비관론입니다. 비관론이고, 그러면, 음, 그러면 이, 이 비관론을 어떻게 한번 볼까라고 보면 사실 이 파란 거를 또 어, 어, 분해한 거거든요. 이 파란, 아니, 파란 게 아니래. 이 주황색 서비스 씨피아이를 분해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면 요게 이, 이게 부동산이에요. 어, 부동산 월세 같은 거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그 부동산 임대료나 이런 관련 제외한 서비스, 그리고 이거는 재화. 아, 그렇게 되면 다른 거 보면 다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서비스 물가가 그래도 계속 상, 전월 대비 상승한 거는 이번에도 상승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 다 어, 집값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 집값 때문이고 서비스도 빠지고 있다. 아, 서비스도 빠지고 있다. 재화는 예전에 이제 마이너스로 넘어갔고 서비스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런, 그런데 부동산은 여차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느리다고 말씀드렸죠. 어, 굉장히 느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 잠깐 올려가. 어, 약간 띄워놓고 하겠습니다. 나중에 편집할 때 공간을 좀 만들어 놓기 위해서. 어, 어. 그러면 가장 후행적인 이제 부동산 때문에, 예, 부동산 때문에 뭐 얘 빠지는 거는 뭐 파월도 인정했거든요. 그럼 얘 내려가는 거는 이제 뭐 기정사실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크게 뭐 걱정할 필요, 물가는 이제 사실상 피크 아웃 된 거라고 봐도 된다. 이제 이미 돼 있었지만 이제 확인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음, 최근 육 개월치 이게 이걸 계산해 보면, 그러니까 전월 대비니까 이거를 연으로 환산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 이렇게 쭉 작년 십일월부터 쭉 한번 당겨 보니까 이제, 어, 재작년 십일월부터군요. 그렇게 이렇게 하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 일 점 팔. 일 점 팔이면 연준의 목표가 뭡니까? 이 점 엑스잖아요. 어. 그럼 뭐 피벗이 아니라 뭐 이내에도 되겠네. 일 점 팔이 나오면. 예. 그러니까 그 올해 물가도 놀라울 겁니다. 작년만큼. 근데 방향이 반대로. 지금 뭐 제 유튜브 댓글창에서도 뭐 아직은 이제 물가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래도 물가 많이 빨리 빠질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에 대해 어, 동의하시는 분들은 그냥 좋아요 누르시지만 이제 아닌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서 오히려 좀 그렇게 느껴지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어, 근데 또 이게 또 물가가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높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또 계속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근데 우리 이십일 년에 이렇게 어, 금리 안 올 거라고 생각했다가 뒤, 어, 뒤졌던 기억을 또 이제 이거 사람이 또 같은 음, 그걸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음, 어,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제는 비가, 어, 근데 비관론이 여기서 사라진 게 아니에요. 물가 많이 빠졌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관론자들이 얘기하는 건 그거죠. 아니 그래 물가 빠지는 거 맞아. 근데 물가가 왜 빠지는지 생각해 봤니? 어, 이게 인플레가 잡히는 게 아니고 경기 침체야. 경기 침체 때문에 빠지는 거야. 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그 사실 그 틀린 말 절대 아닙니다. 근데 저는 물, 지금 어찌, 어찌됐든 인플레가 가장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빠지는 원인이 심지어 경기 침체를 하더라도, 어, 경기 침체를 하더라도 이제 그 물가는 빠지는 게 좋다. 어, 예전에 제 친구가, 어, 그, 그 자동 다이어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차이고 나서, 어, 밥맛을 잃어버렸죠. 어, 그러니까 좀 늘, 뭐 자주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그, 그때는 좀 그 유별나게 좀 힘들어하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서 이제 한 이틀 동안 밥을 안 먹었는데 그냥 밥이, 밥 생각이 안 나더라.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십몇 킬로 빠, 빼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은근 부러웠죠. 어, 저렇게 노력도 안 하고 공짜로 살, 살이 빠지는구나. 어, 어, 시-, 아니 그렇잖아요. 한 두어 달 만에 십오 킬로그램 정도 뺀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아, 저 정도면 한번 이별해볼 만하다. 음, 그 이별의 사유가 굉장히, 예, 그 살 빠짐의 사유가 굉장히 아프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빠진 거 아니에요. 예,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현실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좋아지면서 다시 요요 오긴 했지만 어찌됐든 그때가 생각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이게 그냥 저의 그냥 농담이 아니라 지금 유럽 같은 경우도 그 물가가 계속 이렇게 막 치고 올라가다가 좀, 어, 좀 한 두어 달 꺾이니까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경기 활동 지수가 다시 저, 예, 좀 빠지던 게 다시 조금 살아나요. 그러니까 물가가 예전으로는 안 들어왔지만 더 이상은 안 오르니까 이제 사람들이 여기 적응을 한 거지. 아, 이제 뭐 순댓국 먹는데 뭐 구천 원, 만 원 내는 거는 뭐 어딜 가나 다 똑같아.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처음엔 충격 먹었다가. 예, 그렇게 되는 거라서 물론 이제 예, 경기 침체 때문에 물가가 빠지는 것도 맞지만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또 일단 물가가 빠지면 또 예전처럼 또 활동을 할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어, 힘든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힘들겠지만 또 밖에 나가보면 돈 버는 사람들 천지잖아요. 어, 레스토랑 이런 데도 뭐, 어, 요즘 먹는 게 제일 비싼데, 어, 웨이팅은 뭐 장난 아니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물가가 좀 진정되면 그 사람들이 또, 어, 소비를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유럽에서 확인되고 있어요. 유럽이 피크 아웃을 친 지 한 두어 달 되니까 경기 활동 지수가 좀 살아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하다못해 중국도 강제적으로 이제 그 제로 코로나를 이제 쫓아내다 보니까 어찌됐든 또 집안에 있는 것보다는 더 움직이게 됐고, 그래서 이거는 좀, 어, 해보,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음, 서비스 물가가 생각보다 단단하다, 뭐 sticky하다, 뭐 이런 얘기는, 그리고 임금 상승이 계속되기 때문에 어, 이게 서비스 물가를 계속 올릴 것이다, 이제 공급 문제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음, 우리가, 저도 이제 경제 뭐 투자할 때 거시지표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중에 하나로 강의를 할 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이런 걸 설명드리잖아요. 근데 아이에스엠은 아시다시피 이제 그 제조업이 있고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그 제조업 지수를 굉장히 중시하죠. 아이에스엠 하면 그냥, 그냥 제조업 지수예요. 근데 미국, 미국에서 한 거잖아요. 미국은 제조업 국가가 아닌데. 어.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어, 고부가가치 국가의 제조업의 방향이 그냥 전 세계 제조업 방향을 결정한다고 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거지만, 사실은 미국은 잘 알다시피 칠십 몇 프로가 소비로 이루어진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서비스 지수도 중요하단 말이죠. 우리나라의 지디피의 삼십 몇 프로가 수출입니다. 순수출. 그리고 나머지 뭐 십 몇 프로가 수출과 관련된 기업의 투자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찌됐든 수출과 수출이 잘 되면 이제 기업의 투자도 늘어나니까 우리나라 지디피 절반 정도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일, 일평균 수출액이 중요하고 이걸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잖아. 그러면 극단적으로 소비가 많은 미국에서 왜 서비스 지수를 왜 안 받냐? 안 떨어지니까. 어. 뭐 떨어질, <laughs> 안 떨어지니까. 지금이야 물가를 뭐 씨피아이를 나올 때마다 막 난리지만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 씨피아이 발표되는 거 아셨던 분, 그 누가 봐요 그거를. 음. 졸라 오르면 일 점 육이고 아니면 일 점 이인데 그럼 뭐 하러 봅니까? 아, 아무 상관없었어요. 어. 근데 갑자기 상관이 있어졌잖아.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서비스 지수가 여기 보시면, 어, 기준선 밑으로 내려갔죠. 여기 오십이 기준선이니까 사십구 점 육인데 오십 밑으로 내려간 게 세 번밖에 없어요. 어, 닷컴 버블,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어, 이제 살짝 찍었으니까. 어, 살짝 찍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뭐 다시 뭐, 어, 튀어 오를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이게 그, 어, 선을 밟았잖아. 선을 밟았다면 이게 서비스라고 해서, 어, 뭐, 음, 서비스 물가 오른다고 해가지고 서비스는 뭐 그냥 철로 만들어진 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서비스도 생각보다 많이 빠지고 있다. 아, 많이 빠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기준선 밑으로 내려간 거는 정말 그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도 알만한 대형 위기 때나 그랬고, 이게 오십으로 넘어가서 반등을 못하면, 오십 밑으로 내려 반등을 못하면 경기 침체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를 알리, 어, 경기 침체가 즉시 들어간다는 거를 알려주는 지표가 여러 개 있는데, 뭐 실업률이 뭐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갑자기 뭐 이, 삼 개월 만에 오른다던가, 아니면 뭐 그 금리 스프레드가 이제 삼 개월물하고 이 개월물이 뭐 뒤집어져 가지고 뭐 깊어 역전된다거나, 아니면 또 여기 서비스 지수가 마이너스 오십으로 넘어, 그 제조업은 예전에 넘어가 있고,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는 중요한 신규 주문이 세부적으로 중요한데 거기 삼십 대까지 떨어졌거든요. 삼십 대라고 하면, 어, 이거는 이제 경기 침체 한중간 정도의 바닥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서비스 지수도 살아나기, 어, 버티기가 힘들었던 거지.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실 그 서비스 지수라는 게 그냥 임대료 제외하면, 임대료 제외하면 다 까지고 있다는 거. 더 이상, 근데 임대료는 이미 그러니까 반영만, 그러니까 시차의 문제지 반영 빠지는 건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다고 보긴 그렇지만 이게 방향이 정해져 있잖아요. 내려갈 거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더 힘을, 더 파이팅을 해야 되냐, 연준이 쉽게 말하면. 그런 건 아니죠. 어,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어제의 그 CPI 발표는 막 드디어 뭐가 나, 나왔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시장 반응도 뜨끈미지근했잖아요. 잠깐 뭐, 어, 서, 어, 그 프리, 어, 프리시장에서 움찔 잠깐 하고 넘어갔는데, 그 이유가 그냥 어차피 이 방향은 다 알고 있었어요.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 어. 근데 그게 확인되는 과정, 음, 그리고 그 확인되면서 연준과 시장과 그리고 실제 물가의 눈높이가 비슷해지면서 서로 이제 괴리감도 줄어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물가의 방향과 레벨 이런 것들에 대한 시장과 연준 그리고 실제 경제에서의 그 하나의 뭐 타협, 통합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뤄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어, 시장이 너무 기대를 했다가 뭐 토한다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자, 그런 거 많이 줄어들었어. 그래서 CPI 영향력은 오히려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왜? 거의 방향 결정 났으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되돌리기 쉽지 않다. 음. 그런, 그러면 뭐 연준은 이제 갑자기 지금까지 와가지고 뭐 상황을 바꾸겠느냐? 아닙니다. 연준은 어느 날 갑자기 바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여러분, 어, 아직도 물론 뭐 그 좀 강경 발언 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어, 있는데 지금 사실 파월 의장보다, 아, 파월 의장이 이제 의장이니까 그 파-, 영향력이 커서 그렇지 가장 먼저 메시지를 던져온 사람이 최근에 누구였습니까?
예, 블러드 총재죠. 블러드 총재. 그러니까 이제, 이제 테이퍼링을 하니 마니 할 때부터 금리인상을 얘기했고, 금리인상 시작되니까 빅 스텝도 모자라다, 자이언트 가자. 아, 그리고 얼마 전까지 뭐 칠 퍼센트까지도 올려야 된다고 그랬던 게 블러드 총재였잖아. 근데 블러드 총재가 올해 대운이 <laughs> 바뀌었는지, 어, 물론 음력, 음력이라서 아직 안 바꾼 거겠지만 일월 오일 날 이제 연설문을 하나 발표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올해 오, 일월 오일이죠. 어, 일월 오일인데 어, 제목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은 디스인플레이션을 예상한다는 거죠. 디스인플레이션. 예. 그래서 이제 결론은 그냥, 어, 이십삼 년은 인플레가 없는 해가 될 것이다. 블러드가. 어. 어, 다른 사람도 아니야. 블러드가 그랬어요. 어. 그러면, 음, 근데 불과 며칠 전에 십일월 이십구일 날, 그러니까 한 달 조금 전에 뭐라고 했어요? 금리, 어, 시장이 연준, 에, 에, 여-, 연준을 뭐 어떻게 보면 되게 연준 금리인상 의지에 대해서 얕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한마디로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칠 퍼센트 아니었습니까? <laughs> 그러면서 그러니까, 어, 자기의 그 테일러 룰 가지, 같은 거 가져와 가지고 막 제가 강의했다고 그걸 말씀드렸었잖아요. 뭐 그런 것까지 얘기했던 사람이 불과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갑자기 여기서, 어, 디스인플레이션으로 넘어갔다. 음. 연준도 이제, 어, 이 흐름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 알고 있었고 그게 확인되는 과정이에요. 어, 확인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것, 이것도 이제 보통 이제 블러드가 선빵 날리면, <laughs> 어, 선빵 날리면 그 거기 동조하는 사람들 하나둘 생기죠. 어, 어느 새벽에 이제 하커 필라델피아 어, 연은 총재도, 어, 이제 금리 이십오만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자, 뭐 이런 식으로 한 두어 명 정도가 이십오 쪽으로 손을 들어주고, 어, 약간 이제 그 인상할 때랑 비슷하지 않아요? 일단은 뭐 블러드가 선빵 치고 주변에서 분위기 만들고 그러다가, 어, 그 브레이너드하고 파월이 와서 확인 사살, 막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지금도 약간 그 패턴대로 가는 거 아닌가. 월-, 원래 블러드는 이제 그 초반에 이렇게, 어, 이렇게 부-, 이렇게 방향타 돌리는 역할을 이제 잘 하는 것 같아요. 어, 뭐 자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알, 알게 모르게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도 좀 비슷하지 않나라는 거고, 그리고 일단 같은 사람인지 놀랄 정도로 한 달 만에 꽤 많이 바뀌었잖아요. 음, 꽤 많이 바-, 그러니까 저만 해도 한, 한두 달 전에는 블러드 총재의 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테일러 룰 발언에 대해서 막, 어, 상당히 좀 분석하면서 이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하면 오히려 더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블러드도 그걸 알고 있었던 거지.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어, 그 한 달 사이에 확인된 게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디스인플레이시고 적어도 올해는 인플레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갑자기, 갑자기 확 바뀐 거는 이건 뭐 이, 이것이 피봇을 알리는 거 아닌가? 어, 라는, 그러니까 피봇이라고 해서 당장 뭐 금리 인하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적어도, 어, 적어도 지금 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베이비 스텝으로 돌아가고 삼월 달에 뭐 베이비 스텝 한 번 더 밟아가지고 최종 오 퍼센트에서 어, 이 사이클을 끝을 내는 거에 그 판, 판을 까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어, 하고 있습니다. 어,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 그 전문 이런 거 보면은, 어, 블러드 총재가 이제 이 발언을 할 때 이 전문을 이제 보면 고용시장 여전히 튼튼하다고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연준이 고용시장을 핑계 삼아서 계속 high and longer를 가야 된다고 계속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요 입장이 바뀌었음에도 고용시장은 굉장히 강할, 어, 앞으로도 꽤 강할 거라고 계속 그 얘기, 고용시장에 대한 전망을 바꾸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 물가에 대한 전망만 바꾼 거야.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고용보다 CPI 이런 거를 봐야 된다는 식의 음, 어, 약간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연준도 씨피아이를 보다가 달리다가 씨피아이가 꺾이니까 이제 피봇 해도 되는 거 아니냐 했을 때 무슨 소리냐, 고용, 어, labor market 이제 very strong 하면서 이제 뒤통수를 친 거잖아요. 근데 다시 씨피아이로 넘어온 거지. 넘어오고 있는 거지. 그거를 블러드가 힌트를 준 겁니다. 힌트를 줬고 어제 그게 과-, 그 과정이 확인되니까 몇, 몇 명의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이제 힘을 시-, 좋아요를 눌러주는 뭐 이런 분위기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고용시장은 제가 지난주 어, 강의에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내려오는데 고, 어, 고용시장이 별로 깨지지 않아서 언젠가 이걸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제가 그 강의를 했던 그 아이디어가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받아들일지도 모르겠다 생각하는 거죠. 강할 건데 물가는 빠질 거니까 그, 그 말은 뭐겠습니까? 그 말은 뭐겠어요? 예, 더 이상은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의 관건은 딱 하-, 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삼월 달에 끝날 거냐. 음. 삼월 F, 그러니까 지금 이월 퐁크에서 에프오엠씨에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아니, 이십오 퍼센트, <laughs> 이십오 비피 올린다는 거는 CPI 발표되기 전에는 한 뭐 칠십칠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지금 발표되고 나서 뭐 구십오까지 갔다 지금 구십삼인가 그렇거든요. 거의 뭐 거의 확정이에요. 확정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삼월로 오 퍼센트로 끝을 내느냐. 그러니까 제가 알았죠. 오 퍼센트 넘기기 쉽지 않을 거라고. 어, 오 퍼센트 넘기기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그냥 오 퍼센트에서 멈출 것이냐. 그렇다고 지금은 안 멈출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안 멈추고 두 번은 더 가는데 베이비 베이비해서 이제 딱 오 퍼센트 딱 맞추고 끝날 것 같다. 그리고, 그리고 제 생각하고 채권시장의 생각은 그래도 한 개 있으니까 오 퍼센트 찍었는데 오 퍼센트가 오버니까 올해는 두 번 정도 낮출 것 같다는 게 지금 채권시장의 생각이거든요. 저는 뭐 그것도 뭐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왜냐하면 삼월에 멈추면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보다가 어, 보험성으로 한두 번 뺄 수 있는 거거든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예요. 아, 그 지난 강의 때도 말씀드렸듯이. 근데 그게 지난 일주일 사이에 에, 조금 더 강화된 게 아닌가. 씨피아이가 이제 예상치에 부합하는 이렇게 우리의 예상 경로로 들어오면서 이제 그 가능성을 조금 높이는 게 됐다. 방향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이제 시장의 관점은 삼월에 끝을 낼 것인가. 아, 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발언이 나와도 그래서 삼월에서 더 갈 건지 말 건지만 판단하시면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시장은 아, max 오 퍼센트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굳이 이월, 삼월 끝, 끝끝내 올려서 오 퍼센트 찍고 다시 빼든지 이걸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간다는 거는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또 증시의 충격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미 오 퍼센트는 어, 이, 그 이를 꽉 깨물고 있는 거니까 그만큼 완화되는 만큼 시장의, 어, 시장의 위기감은 조금 완화될 것이다. 적어도 상반기에는 오히려 이제 금리 인상이 이제 사실상 일 분기로 이제 종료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제 금리 인상은 오히려 호재로 넘어가는 거지. 이제 끝나가는 거니까. 예, 그래, 그래서 이제 어떤 발언이 나오든 그래서 삼월에도, 어, 삼월 이후로 계속 갈 겁니까? 요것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다는 거고요.